다양한 좌식 의자들을 만나보세요. 바른 자세를 위한 5가지 의자를 비교하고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코멧 좌식의자 23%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5단 각도 조절로 편안함을 더하고 세련된 그레이 색상이 공간을 부드럽게 채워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휴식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라이크하우스 접이식 의자. 블랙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앉은뱅이 의자로도 활용 가능. 8400원으로 만나는 편리함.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올블랙 코리빙 좌식 의자로 바른 자세를 42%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을 누리세요. 듀얼폴더 기능으로 공간 활용도까지 높여줍니다. 2위입니다. 블럭마트 모던 욕실의자 그레이로 욕실에 세련된 감각을 더하세요. 앉은뱅이 의자로 편안함까지 3250원으로 만나는 놀라운 가치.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홍운 좌식 의자로 편안한 시간을 바른 자세를 도와주는 등받이와 세련된 블랙 색상이 매력적이에요. 앉은뱅이 의자를 찾으셨다면 28% 할인된